한글 자막을 영어 영상에 대해서 아니면 또 다른 외국 영상에 대해서 자막 생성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유튜브나 영상이죠. 영상이 일단 있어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강의 같은 경우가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닌 경우도 있지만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경우 유튜브에 강의도 다운을 받을 수 있거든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은 YT DLP라는 그 라이브러리를 쓸 건데 이 친구가 아주 빠르고 편리해서 이 블로그를 참고해가지고 설치를 하신 다음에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방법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제가 이것대로 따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cmd를 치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yt dld DLP 명령을 치면 이제 명령어가 먹히거든요. 그래서 URL을 넣으면 되겠는데 한번 URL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커리큘럼을 보고 여기 보면은
Visual CVA.
여기 커리큘럼이 있죠? 그래서 뭐 6강을 다운을 받고 싶다. 여기 들어가서 이 링크가 있어요. 링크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가 YTDLP 링크를 하면은 뭐 잘 알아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시간짜리 용량을 영상을 이제 183메가로 인식을 하고 저는 이제 학교 와이파이 상태인데 초당 한 10메가 정도로 다운을 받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금방 다운 받죠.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뭐 구분해서 다운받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영상 이미지랑 사운드를 나눠서 다운받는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됐어요. 그럼 여기 있죠. 이 파일이 한번 보면은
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By Yes, because even two is the latest.
네. 잘 보이죠? 그 최고 화질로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되고요.
It's important actually
자, 이제 이거를 들어보면은 영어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발음 적정치 않고요.
our trades, our contracts that we have.
그리고 여기 자동 자막 기능이 있는데
We have to NR.
이게 불편해요. 이게 실시간 번역이 되는 거여서
So this is a classical
미리 보고 앞에서 할 말을 예상을 할 수가 없는 자막일 뿐더러 정확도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코드를 몇 가지 짰는데요. 일반적으로 Whisper랑 그러니까 OpenAI 다들 아시겠지만 챗GPT로 제일 유명한 단체인데 이제 Whisper라는 모델이 있어요. Whisper는 STT 모델, 그러니까 sound to text 모델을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Whisper 모델을 써서 이 영상을 인식시키면은 제일 잘 되고 진짜 틀리는 거 거의 한두 개, 특히 영어는 거의 틀리지 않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든 언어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모델을 쓸 건데 그냥 Whisper를 쓰면은 너무 느리고 GPU 소모량도 굉장히 커서 이 Faster Whisper라는 모델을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 Whisper라는 모델을 사용을 할 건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조금 있는 게 여러분들은 코딩을 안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개발자 항공 계열 학과니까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걸 막 처음부터 하라고 하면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막 어렵진 않거든요. 그냥 이 제가 코드를 올려드릴 테니까 파이썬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 그대로 Colab에서 해도 될 거거든요. 네, Colab에서의 tutorial 영상을 찍는 게 맞을 텐데 일단은 지금 시간이 좀 늦은 상태에서 녹화를 하는 상태여서 일단 제가 아니다, 이거 Colab에서 해야겠다. Colab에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 그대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Colab에 그 노트북 파일 업로드 하고요. 아마 이 Colab에서도 바로바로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runtime은 GPU를 쓰셔야 합니다. GPU 골라주시고요. 이게 A100, V100으로 갈수록 좋은 GPU니까 이게 만약에 눌러지면은 이거 고르시면 되고 저는 T4 GPU를 쓰겠습니다. 하고 여기에 있는 그 파일에 아까 다운받은 영상을 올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올려줄게요. 만약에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하시면은 구글 드라이브를 연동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땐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 runtime이 종료되면은 사라지는 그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인지하시고요. 올라가는 속도도 좀 느립니다. 좀 많이 느리죠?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느려서 구글 드라이브 연동을 하겠습니다. 너무 느려서 이거 못 참겠네요. 구글 드라이브 mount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계정 연결이 되는데 연결해서 이건 취소하고요. 의미가 없습니다. 파일명이 좀 기니까 파일명 잠깐 바꾸겠습니다. test webm으로 바꾸고요. 구글 드라이브가 mount 됐죠. 이제 콘텐츠를 가면은 드라이브가 있어요. My Drive, Share Drive가 있는데 My Drive 올리면 되는데 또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좀 느리거든요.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를 직접 가서 Colab Notebooks에 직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요. 여기서 올리면은 그나마 좀 빠르죠. 1분 정도 걸려서 180메가 정도의 강의 영상을 올렸고요. 올라간 걸 확인을 했고요. Colab으로 가서 그러면은 이 경로를 다시 봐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게 아마 처음에는 라이브러리 설치가 안 돼서 아마도 이건 이제 필요 없고요. 필요 없습니다. 아마도 이걸 import가 바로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Fast Whisper를 pip install로 설치를 해줍시다. 네, 이러면 잘 설치가 되죠. 하고 이게 Fast Whisper가 왜 fast냐면은 여기 보면 ctranslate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Whisper의 모델 구조에 해당하는 그 파라미터 가중치 weight들을 전부 이제 C로 번역해가지고 파이썬 weight인데 그거를 좀 되게 들여서 구현한 게 Fast Whisper고요. 엄청 빠릅니다. 그러면 이제 실행이 잘 되겠죠. OpenAI도 없네요. OpenAI도 설치해 줍시다. pip install OpenAI. OpenAI까지는 여러분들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한글로 번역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이제 되겠죠? 어차피 이거는 네, OpenAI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코드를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 동영상 파일 경로에 아까 넣은 요거죠. 요거를 경로 복사해서 여기다 넣어줄 겁니다. 그러면 인식을 해서 이걸 정의가 되겠죠? 이 부분이. 그래서 다시 여기 저는 local에서 했었기 때문에 이 모델 사이즈를 local에 있는 걸 썼는데 여기는 Colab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했더라? Whisper.
모델을 가져오는 게 있거든요. Model size large V2를 쓸 거고 이 large V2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device CUDA라는 건 GPU를 쓰겠다는 거고 compute type을 float 66으로 하겠다는 거는 부동소수점 60, 그 16번째 자리까지 하겠다는 건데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용량이 큰 모델을 쓸 거고 GPU를 써서 계산할 거면서 그 파라미터도 16번째까지 계산하겠다라는 건데 이걸 빠르게 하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거든요. 고를 수 있어요, 여기서. int 8로 해도 되고 그러면 GPU 메모리를 얼마나 쓰느냐, CPU 메모리 얼마나 쓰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CPU만 써서 할 수 있는 걸로도 알고 있는데 그것까지 안 해봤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그냥 실행하면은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첫 번째 이 부분은 뭐냐면은 이제 model bin이라는 그 모델, 이 Whisper 모델에 대한 파라미터를 다운받고 있는 건데 이게 3기가 정도 하거든요. 이 3기가짜리 그 bin 파일에 binary 파일에 모델 파라미터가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이 파라미터를 가져와서 Whisper 모델을 정의를 하고 이 모델이 아까 위에서 정의한 이 경로에 있는 영상을 불러와서 segment로 분리를 합니다. 이 segment라는 거는 사람이 말하는 그 내용이고요. 그리고 save to srt라는 함수를 여기다 정의를 했었는데 이 함수를 통해서 이 segment들을 정확한 시간에 자막 파일로 변환을 하고 그거를 저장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여기 아마 제가 local에서 돌렸을 때는 3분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녹화하고요. 지금 보면은 6분 30초 걸렸거든요. 6분 30초 걸리고 이 테스트 SRT 파일이 나왔어요. 제가 local GPU는 4070 Ti를 쓰는데 이걸로 돌렸을 때는 3분 30초 정도 걸렸거든요. 52분짜리 돌렸을 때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만들어진 이 테스트 SRT 파일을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이 SRT 파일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자막 파일인데 이 자막 파일을 아까 우리가 다운받았던 요거 웹 테스트 웹 여기다가 키면은 자동으로 인식이 됐죠, 지금. 좀 더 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다른 데로 옮겨놓겠습니다. <laughs> 테스트 웹 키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The two consecutive of the
그래서 보통 이제 컴퓨터 쓰시면은 윈도우 같은 분들은 PotPlayer 쓰시면 되고 비디오 플레이어 쓰셔서 그 자막 넣을 수 있게끔 하면 되는데 자막을 넣을 때 요걸 이제 끌어다가 올리면 자막이 인식이 되거든요.
So we look at the To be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얼마나 정확한지.
Same notation for this error here and error here. This is basically this error, the difference between two consecutive vectors of spine points in two iteration, the previous step and the new step. And here the error is the norm of the The difference between two sets of this, and this is what we'll be printing here. So you see, it's a very simple for loop, oh, sorry, for loop, while loop. Of course, the risk here is we don't have any convergence. This loop will be running infinitely, so it will never end. So sometimes idea to also count. You see, we have this index of number of iterations. And I'm
네, 정확하죠. 그러니까 싱크 하나도 밀리는 거 없이 다 정확하게 됩니다. 이거는 자명하게 밝혀진 사실이고요. 이 영어는 틀릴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조금만 활용을 하시면은 10분 만에 1시간짜리 영상의 자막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난 영어 자막도 못 보겠다. 한글 자막으로 바꿔주면 안 되겠냐? 제가 그렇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 과정이 조금 어렵거든요. 요 과정은 그냥 약간 진짜 궁금하다. 나는 개발 잘할 자신 있다. 아니면 API 써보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구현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API만 OpenAI API만 있으면 됩니다. 그 API라는 게 뭐냐? 그래서 어떤 각각의 회사들이 있을 텐데 회사나 아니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단체에서 우리의 어떤 코드를 사용하고 싶으면은 우리가 정해놓은 규격에 따라라 라는 게 API인데요. Application Program Interface라고 해서 우리의 어떤 애플리케이션 쓰려면은 우리만의 통신 방식을 사용해라 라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발급받은 사람한테만 이 OpenAI를 쓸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근데 이 발급받는 것까지는 무료거든요. 근데 발급받아서 쓰는 거는 쓸 때마다 돈이 나가요. 근데 별로 안 나가거든요. OpenAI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API 들어가서 이거는 약간 교양 느낌으로 들어주세요. 저는 챗GPT도 결제해서 쓰고 API도 사용을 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API 쓰려면은 아마 카드 등록을 해야 될 거고, 카드 등록하면은 얼마 썼는지 나와요. 그리고 이 요금제가 나오는데 GPT 터보 쓰면은 뭐 이게 limit이다, 뭐 하루에 이것만큼 쓸 수 있다라고 하는데 엄청 남아 돌고요. 요금제가 제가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어제 파일 하나 번역을 했거든요. 0.24달러 나왔으니까 얼마죠? 파일 하나에 한 200원, 300원 한다는 거죠. 400원까지 되겠네요. 그러니까 1시간짜리 강의 영상을 번역하는데 400원 들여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아마 제가 코드를 최적화를 잘 하면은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해보는 걸로 하고요. 이 API 키를 여기 넣고 파일 실행하고 이걸 실행해서 터보한테 GPT야 너는 도움을 주는 번역기야. 이 English 텍스트를 줄 테니까 한글로 번역을 해 라고 GPT한테 명령을 하고, 그거를 이제 돌리면은 제가 아까 저장했던 이 SRT 파일을 읽어와서 SRT 파일을 잘 분해해가지고 다시 문장으로 합쳐서 그 문장을 합친 거를 한글로 번역을 하고 번역한 거를 다시 SRT 파일로 바꾸는 과정이거든요. 제가 로컬에서 했을 때는 제가 로컬에서 하는 거를 예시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OpenAI 키가 이게 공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실행하고요. 실행하고 이거는 병렬 처리하는 함수인데요. Max worker가 여러분들 아마 thread 수일 건 같은데 코어 수인지 thread 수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thread 수일 것 같아요. 그래서 max worker는 제 컴퓨터가 7950X이기 때문에 32로 두었고 그만큼의 작업을 하는데 한 18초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짜리 강의의 자막 파일을 한글로 번역하는데 18초 정도 걸리고요. 제가 이걸 실행을 하면은 돈이 나갈 테니까 실행을 하진 않을 거고요. 제가 실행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강의 이제 웹 이게 있죠?
At that point, if we would be a year ahead away from today, so it will be 1 year, in let's say 2022, 2025, and so on.
자, 여기에다가 아마 translated 이거일 것 같은데 이걸 넣으면은
At that moment, we would have more information that we have today. So this means that filtration has all this historical knowledge is bigger than the previous historical dates.
네, 한번 봅시다.
So more in time, further in time we go, information about the market, and it's certain because that is real. So the concept of measurability also is very important because a stochastic quantity, we need to know at which moment we know them or they are uncertain.
조금씩 밀리죠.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나오죠.
So for example, if I look at the stock value for a year from now, but I'm looking from today's perspective, that's not measurable.
이런 오류가 약간씩 있는데
If I look at the expectation, for example, of stock ST with filtration FT0, this means it is not measurable.
거의 한 80% 이상은 번역이 잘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게 거의 다 번역이 돼요.
I cannot just say
약간 특수한 경우고 한 85% 정도는 다 번역이 되는 것 같습니다.
collection random variables indexed by time.
싱크도 꽤 잘 맞아요.
What other thing is that typically we have some simulated dates. Yeah? So you can think of some kind of exposure dates or dates that you would like to see the value of your portfolio. Those are your T1s to up TM.
좀 많이 밀렸네요. 이 부분은. 한참 밀렸네요.
We always be used to simulate future realizations. And that will be very clear in a few slides. And then, of course, up to today. So we know the history up to today.
네, 이 부분 다시 또 싱크가 맞죠?
Everything which is happening after today is the future.
네, 이런 오류 같은 경우는
And then the concept of future
제가 코드를 좀 최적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정도까지는 된다. 좀 성능이 꽤 좋다.
with measure P. On the other hand, if we use market instruments, for example, options or some stocks,
그래서 어차피 우리 영어 공부도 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한글 번역까지는 뭐 취향껏 하시고 영어 자막까지는 굉장히 좋으니까 안 쓸 이유가 없다. 그래서 영어 자막 보시면서 강의 들으시고
Like there's no tomorrow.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nd like I
그리고 이 자막 파일이 마음에 안 들면은 자막을 아마 파일을 바꿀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자막 편집 프로그램도 따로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저도 자막 폰트가 마음에 안 드니까 Pretendard 좋아하거든요. Pretendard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니, Pretendard 어딨죠? 여기 있다. 하고 크기는 한 14, 12 정도? 네, 잘 나오죠?
we go in time, so further we go, those filtrations become bigger and bigger and bigger because, of course, they know all the history. So, of course, older you are, more you know. And also the same works for filtration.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색상도 바꿀 수 있고 외곽선도 바꿀 수 있고 그러네요.
So filtration tells you how much knowledge you have at a given time. This is all related to this traveling in time when you think about the process and stochastic processes, where exactly you
네. 여기까지 참고하셔서 영어 영상 부담 갖지 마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